원래는 FEND 명령만 하면 되는데 그 명령이 의미를 확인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이렇게 짠 거예요.
예. 깜짝이야, 씨. 아, 뭐야, 씨. 이거 왜 이렇게 아, 이게 세 개였네. 아, 내가, 내가 움직인 거야. 준비 그냥 사용하고 그냥 명령을 하고.
먼저
뭐 준비.
프로그램 다 됐습니까?
네.
프로그램 다운로드 해봅시다.
그 다른 분도 있나? 이십일로 안 먹다가 그것도 뭔가 저 거기에다가 스트레스를 붙였거든. 아.
다운로드 됐어요? 둘 중에 한 명만 하면 되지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이 상태에서 지금 엠 쓰리를 on을 시키면 와이 이십이가 동작을 안 합니다. 그치요?
네.
어, 이유는 프로그램이 에프이엔디에서 끝나버려. 계속 여기서 지금 반복해서 돌고 있어. 어, 실제 돌고 있는지 안 돌고 있는지는 엠 제로를 on off를 시켜보면 알죠. 엠 제로 on을 시켰더니 와이 이십이 on 됐고 엠 제로 off 시키니까 와이 이십이 off 됐어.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돌고 있다는 거는 확인이 된 거지.
네.
마찬가지로 엠 투도 돌려보면 마찬가지로 엠 이십일이 on off가 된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위에 있는, 즉 FEND 위에 있는 프로그램은 돌고 있는 거야.
네.
맞지요? 근데 밑에는 안 돌아. 그럼 얘는 언제 도냐? 엠 원을 on을 시켜서 call, 어, sub 밑에 있는 걸 sub 프로그램이라고, sub 프로그램 위에 있는 거 main, main 프로그램, 밑에 있는 거 FEND 밑에는 sub 프로그램 여러 개 둘 수가 있어. 메인 이 sub 프로그램은 여러 개 둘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하나만 만들어 놓은 거야. 단순하지만 하나만 만들어 놓은 거고, call 피 제로를 누르면, 누른다는 얘기는 엠 원을 on을 시키는 거지. 엠 원이 on이 돼가지고 call 피 제로가 동작이 되면 프로그램 코드가 어떻게 실행이 되냐? call P를 하는 순간에 프로그램 코드가 점프를 합니다. 이쪽으로.
그러니까 프로그램 실행 순서가 바뀐다고. 오케이? 원래는 여기 이, 이 지금 원래 이 이쪽이 연산이 안 됐었는데 call 피 제로를 하는 순간에 프로그램 코드가 쭉 진행하다가 엠 원 연산하고 call 피 제로가 되면 쭉 피 제로까지 온다고. 프로그램 순서가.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?
네.
그런 수- 프로그램 코드가 이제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엠 쓰리를 on을 시키면 동작이 되더라 이거지. 그러니까 필요한 경우에만 내가 불러 쓰는 거야. 불러 가는 거야. 필요한 경우에만.
이게 뭐야?
매일 동작시키는 게 아니라 필요한 경우에 내가 이 프로그램을 돌리고 싶어. 그런 경우에 하는, 하는 명령어라 이거야.
음,
뭔지 알겠어요?
네.
자, 그런데 그 밑에 뭐가 있냐면 뭐가 있어? 명령어가 알이티라는 게 있지?
네.
요건 return의 약자야, return. 되돌아간다는 얘기야. 얼리 되돌아가겠어? 그치, call을 했으니까. 프로그램 call을 했으니 프로그램 call을 했으니 프로그램이 다 끝났으면 어떻게 돼? return을 해야 되는데 return은 얼리에? 나를 불러준 대로 return을 해야 되는데 return 얼리 하냐? 나를 불러준 대로 return을 한다고. 오케이? 그러면은 이어서 나머지 프로그램을 다 끝마치고 그런 다음에 FEND 끝나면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거야. 뭔지 알겠어요?
네.
근데 여기서 만약에 return이 없잖아. 알이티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? 그냥 끝나버리지.
네.
그러니까 얘가 동작을 안 해. 엠투가. 그래서 return을 꼭 해줘야 되겠지.
네.
이런 경우도 가능해요. 아, 그러면은 그럼 call은 하나밖에 못하냐? 아닙니다. call 여러 개 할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여기에서
아니, 이십일 아, 몰라.
엠 쓰리로 call 피원을 했다.
그, 그다음
오케이?
네.
그럼 이 밑에다가 또 에프 오 번, 아니 F 여기에다가 피원, 에프 오 번, 아, 여기 엠 쓰리가 있네. 엠 쓰리 하면 안 되겠네요. 그리고 엠 포 합시다. 엠 포를 누르면 피원으로 점프하겠지. 에프 오 번 엠 파이브를 해놓고 에프 칠 번 와이 이십삼 이십삼 했나 아까 위에? 어, 한 거 없네. 와이 이십삼 했으면은 여기다가 또 return 컨트롤 C 컨트롤 V. 자, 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면 이건 어떻게 되겠어? 이거는 만약에 엠 제로 엠 원을 on을 시키면 call 피원을 할 거고, 그죠? 그럼 요리 점프를 하겠지.
네.
그래서 얘가 다 실행이 되고 return을 만나겠지.
네.
return 만나면 위로 올라가겠죠. 그러고 나서 만약에 중간에 엠 포도 on을 시켰다. 그럼 다시 피원으로 call이 되겠지. 그럼 이제 피 제로로 아니라 피원으로 call이 되는 거지.
뭔지 알겠습니까? 그럼 또 이 프로그램 실행이 되고 return을 만났기 때문에 return을 만나면 다시 여기 올라가는 거지. 그런 다음에 나머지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. 근데 나머지 프로그램 없네. 그 다음에 FEND 만나니까 다시 처음부터 진행이 될 거고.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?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거 여러 개 할 수가 있어. 왜? 포인터는 피 제로부터 피 천이십삼 번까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. 오케이. 자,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만약에 여기다 return을 내가 안 만들었어. 이렇게 짰어. 이거 될까 안 될까? 이거 문제가 있어 없어? return이 지금 아까 여기 중간에 있었는데 지금 뺐잖아. 문제가 있어 없어? 상관없어요. 이거 어떻게 동작하냐? P, 피 제로가 call이 되면은 여기서부터 실행을 하는 거고 여기서 돌아가는 거지.
네.
어, 근데 만약에 얘는 동작을 시키고 피 원만 또 내가 동작을 시켰어. 피 원만. 피 원만 동작을 시키면 어떻게 돼? 욜리 점프를 해서 밑에 있는 프로그램 진행하고 피드백 되는 거고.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? 어, 그러니까 용도에 따라서 쓰면 된다. 질문. 지금 여러 가지 명령어를 동시에 몇 개 배웠어요. call을 배웠고, 우리 포인터는 전에도 한번 배웠지만은 여하튼 다시 그 포인터 메모리에 해당되는 P도 다시 한번 배웠고, return이라는 것도 같이 배운 거고, FEND도 지금 배운 겁니다. 동시에 네 개 배운 거야. 오케이?
네.
질문. 질문.